자, 금일은 제가 이 미스터블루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나서 계단식 하락, 즉 보합권 움직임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마 위쪽에 물리신 분들 굉장히 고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일단 미스터블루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가 지금 다시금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죠. 그런데 일단 윗꼬리 달리면서 또 밀리는 모습들이 나타나주고 있어서 이거 다시 또 밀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 많이 하실 건데, 자, 저는 일단 미스터블루가 충분히 조정 기간도 많이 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추세가 지금 우상향 기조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다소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저점은 계속 누군가가 높여 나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는 것은 올해 이 분기 시점이 미스터블루의 가장 또 큰 기대감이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일단 웹툰 기반 게임인 지금 나 혼자만 레벨업이 출시가 되면서 넷마블 굉장히 강세였고요. 또 디엔씨 미디어 강세였죠. 전반적으로 나 혼자만 레벨업이 게임주에 지금 수급을 좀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미스터블루의 지금 자회사인 블루포션 게임즈가 곧 출시할 게임인 에오스 블랙의 버프까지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월 말에 테스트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미스터블루의 자회사인 블루포션 게임즈가요, 직접 개발하고 있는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인 에오스 블랙의 사전 예약자 수가 지금 백만 명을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에오스 레드 같은 경우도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에오스 블랙까지도 일단은 인기몰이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 여파가 미스터블루 쪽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는 점, 이 점을 꼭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일단 저는 미스터블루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 가지 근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아래 거래대금들을 보시면요. 자, 단기적인 상승이 들어와준 구간에서 거래대금들이 어떻게 되죠? 위로 엄청나게 증가해줍니다. 반대로 쉬어가는 이런 눌림 구간에서는요, 대금 수요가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거의 없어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무의미한 물량들만 나갔지 막상 미스터블루를 핸들링을 할 수 있는 이 주포의 물량은 여전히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첫 번째 근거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이 미스터블루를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입니다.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본 구간인데, 자, 들어온 물량 대비 나가는 물량들이 거의 없어요. 이게 두 번째 근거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앞쪽에 보시면 여기 연두색 지표 다들 보이시죠? 이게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입니다. 즉 여기서 미스터블루를 누군가가 대량으로 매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막대한 돈 들어가면서 대량으로 매집했는데 막상 이 정도 올리고 수익을 보고 나갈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총 세 번째 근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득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아, 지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 가지 근거들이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추격 매수로 따라붙으면 되겠네라는 생각하실 건데 절대 여러분들 그 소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해도요, 특징적인 시그널, 즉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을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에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시세 초입을 잡을 줄 아는 방법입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정말 많은 종목들 추천해드렸었는데 추천만 해드린 게 아니라 수익도 깔끔하게 챙겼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 뭐 공략주 같은 경우도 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네이버에 그냥 문자 바다만 검색을 하셔도 여기 해당 사이트가 뜨실 겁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부터 또 제가 이번 주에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김성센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알맥을 매수가부터 뭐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도와드렸고 사월 이십구일 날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정확하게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죠. 이번에는 사백이십팔 분에게 전부 다 빠짐없이 문자를 전송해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알맥을 우리가 간단하게 좀 살펴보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급격한 하락 기조가 들어와 줬었는데 이 추세, 하락 채널의 상단 추세를 돌파를 못 해줬었어요. 그러다가 이 라인에서 돌파를 해줬는데 오히려 큰 시세가 나오지가 않고 오히려 이때부터 좀 박스권의 흐름들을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또 추세를 그어보니까 자, 명확하게 보시면은 추세를 돌파해주는 구간, 국면들이 딱 이 구간이에요. 자, 근데 이 구간에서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여기 세력 포착 신호까지 포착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해당 신호까지 포착을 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알맥을 매수하시라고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자, 그 이후에 딱 삼 일 만에 바로 급등세 연출돼가지고 뭐 목표가까지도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기존에 원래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뭐 매번 매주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또 종목들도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영상 아래 나가고 있는 뭐 제 개인 연락처나 영상 옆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문자 일만 전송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수많은 종목들 전부 다 추천을 도와드렸었고요. 뭐 예외 없습니다. 그리고 뭐 단돈 일도 들어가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고요. 그럼 계속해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건 뭡니까? 안전하게 저가를 잡을 줄 아는 방법이에요. 이게 머리로는 안다고 하지만 막상 실전에 투입을 시키려고 하게 되면은 정말 잘 안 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화살표 신호들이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해당 화살표 신호가 단기적이 됐든 중장기적이 됐든 결국에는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포착을 해주는 신호예요. 자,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요. 그 효과도 지금 두 눈으로 보시는 것만큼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일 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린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화살표 세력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다섯 가지 종목을 좀 뽑아, 뽑아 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삼백사십팔 퍼센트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이백오십구 퍼센트고요. 제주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사백칠십오 퍼센트까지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큐알티 역시도요. 일월 십일일 올해 포착을 해서 팔십일 퍼센트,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일월 이일 포착을 해서요. 팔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자, 이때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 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이월 십오일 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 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덩달아서 신호가 한번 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일월 십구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 다 상승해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포착이 계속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사백 퍼센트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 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큐알티입니다. 큐알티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러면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일월 십일일입니다. 올해 일월 십일일 날 화살표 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지피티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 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격 최근에 지피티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 게 올해 일월 이일입니다. 올해 일월 이일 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 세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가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만 그냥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숫자 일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해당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그대로 여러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꼭 여러분들 차트에 설정하셔가지고 올해는 정말 안정적으로 꼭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화살표 자리 무엇보다도 필요하겠죠. 여기서 여러분들도 매수를 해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챙길 수가 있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런 다양한 혜택들도 챙겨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해드렸지만 사실상 지금 웹툰 쪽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도 계속해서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결국 정부 정책 모멘텀, 추가적인 모멘텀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또 나 혼자만 레벨업이 지금 게임주들의 전반적인 투심을 회복시키고 있고요. 또 미스터블루의 자회사인 블루포션 게임즈에서 이번에 에오스 블랙의 신작 모멘텀까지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 미스터블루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살짝 음봉 나왔다고 절대 매도를 진행을 하면 안 되고요. 홀딩 이어가시는 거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